그시 말로 의드고지나자의들 중에서 하시며는무지로한영의 더니 불이 꺼졌더라. 그의 그 이름 담 타베라라. 스는영의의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그들 중에서 다는 그사 인종들이 탐욕의 품에 이생의 자손을 다시 올며 이르되 누가 우리 애니우리는주어 먹지 아냐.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을산선농과 우유를 참여하고추여 파는 먹는 어느 들을 먹으면서 생각하건 을.이제는 우리의 기정이닿하여 만나 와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만나는 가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백성들로 다니면 그것을 그 고두가 몇도는 를지도 하며 적은 치기도 하며 하고 가마에 참치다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맛시 기름 숯과저만 같았더라 화면에슬은진 내릴 때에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백성은 고 종족들이 각질 장하여 장막 문에 서는것을 불어서 생각 대로 요 이러므로 여호 진호은심 그 크고 무슨 기뻐하냐이여, 아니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어찌 어쩌고대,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결핍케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 주의 목전에서 능력을 잃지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였사나니까 내가 그들을 다나니까 어찌 주제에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적먹은 알을 품든 그것을 품을 품꼭 주제서 그 여쭈어니 명사 하신 땅으로 가나 하시나이까 이보동 백성의 주군이 내가 어디 어디니까 그들이 나를 향하여 올며 이르되 우리 여군을 먹여 주아하냐 하오니즈 책임의 심히 중하요나 혼자는 이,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주께서, 내일, 이같이 행하실 진대, 구하옵나니, 내일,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는 주여 내가 고난당함을 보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모두 세게 이르시되, 예전의눈중에 내가 이르러, 백성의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70명은 모아 내일에 리고 와우, 해망에 이르러, 거리에서 내가, 너와 함께 세게 하라. 내가 하늘만여거리서 너와 말하고, 내년에 임원이 오면 그들의 년을 임원이 아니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 치면 너 아니하, 아니하, 아니하. 백성의 집에는 당하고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야 니라또 백성의 일을 너희 몸을 거룩하니 거룩하여 내일고 내 먹이는 기다리라 너희가 얼마나이르일를 누가 우리에게 그를 주워 먹지 하니애굽에 있을 때 우리가 좋았다 하는 말이 여호와께 들려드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를 고리 주어 먹여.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여년이나 숨으면만 먹은 뿐 아니라 냄새를 싫어하기까지 한달 동안 먹게 하시니 있는 너희가 너희 중에서 제시는 여호와님을 멸시하고 그 앞에서 불면이르리를 우리가 어찌하여 그곳서 나왔던가 하매 아하라. 모세가 이르되, 너와, 나와 함께 있는 백성 부양전 60만 명 이운데, 제 말씀에 한달 동안 그리를 주워 먹게 하셨다 하시오니, 그들은 유아야 양떼와 소떼를 잡은 데를 축하하며, 받다의 그리 모든 그리를, 모은 데 축하하오니, 그가, 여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와의 손이 짧으나, 내가, 내가 자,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네 머리를 내게 응원을 여부로 보리라. 무세가 나가서 여호와의 목숨을 알리고 벨세는장는 칠십이 년부와 장막에 둘러싸움에 여호께서 그런 가운데 강림하사 무세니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하원이 영은 칠십 장으로 임하시니 임하원이 하시니 영영 임하신때 그들이 예언 하다가 다시는 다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 뒤면은 자중 엘리아단. 하는 자와 매다, 매다실라는자두 사람이 진영에 머무고 장망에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나 내일 영광이 임할지아니 임하였음으로나 장량 진영에 예애는지라한선 손에 달녀와서 모세에게 전하여 이르되 애딸과 매다인 진중에서 애현 하나이다하에 태카중에 하 사람은 모세의 섭지는 눈에 아들 여호사가 말하니라 내주 네, 보세요 그들을 말리소서 무세가 그의 가액인 나를 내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의 모든 백성의 주사 다선진쟁은 되냐 할지니를 원하노라 무세가 이스라엘 자녀들의 친중으로 돌아왔더라 바람이 여호와께서 나와 바다부터 바다에서부터 매출하는 보라한 진영군 이쪽 저쪽 곳 진영 사방으로, 막, 깨하을게되는 지면 위 주빈, 두 주빈 만큼, 주민들이 앉으라. 백성이 일어나, 은중에중량한 종이, 이, 그이튿 날, 중일토록 외출하니 모으니, 저렇게 모은 자도 열 후면이라. 그가, 그들의 자리를 위하여, 진영 사면에 펴 두었더라. 고개가 아직, 사, 이 사, 에 있는, 있어. 시피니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이 다대어진 지나에서 심히 큰 재앙을 치셨으므로 그 후에 일면 기분 하타 아와라 불렀으니 욕심 빈 백성의 장사함이었다. 백성이 지나서 하타와 아와에서 행진하여 하세론에 이르러 거니 거니라 아멘.